내게 이게 바로 안 돼. 좀 가만히 있어봐. 내게 사랑한다는 말하고 잘 보이나? 아이고 참말로. 멀어져간 사람아. 어이, 가만히 서 있어 카메라. 어이, 사랑이 무언지도. 어허, 이거 왜 이래 카메라? 왜 속썩여? 내게 사랑한다는 말하고 멀어져간 사람아, 사랑이 무언지도 모르는 그대여, 내게 안녕이라 말하고 멀어져간 사람아, 그대여 나만 홀로 외로이 서 있네. 토요일 날씨가 따뜻해. 저기 집 앞에 공원 산책하다가 날씨가 더웠어. 지하 주차장에서 에어컨 켜놓고 집에 들어가자니 지금 집에 손님들이 많이 찾아왔어. 지금 바로 가면 개 털릴 것 같아서 조금 이따가 들어가려고. 애들만 지금 10명이 와 있어. 우리 처에 아는 사람들 애만 10명. 한 4명까지는 내가 감당이 되는데 10명이 돼버리면 안 돼. 자, 어떻게 지내고 있냐 말해봐라. 어떻게 지내는지 말해보고 묻고 싶은 거, 궁금한 거, 고민거리들 쭉 말해봐. 아무 말이나 해봐. 롬롬이 오랜만입니다. 박지연이 안녕하세요. 문예지, 박지, 서촌, 무창포 해수욕장 왔어요. 거기서 뭐냐? 지금 수영할 수 있나? 말해봐.
자매요정 대장님 사랑해요. 니가 날 진짜 니가 날 얼마나 한다고 사랑해. 아이 카메라 이거 이 새끼가 이게 자, 머리를 깎았지. 최남순이. 그래, 아직도 내 방송을 보고 있네. 남순이. 남순이는 나이가 많을 거야. 이름이 약간 좀 컨트리해. 괜찮아. 이름을 좀 바꾸는 것도 괜찮아. 나하고 상담하는 사람들 자신감 없고 이 촌스러운 이름 뭐 이렇게 바꾸는 사람도 많아. YRI 예리 베라베라 여름이라고? 넌 집이 어디냐? 한국 아니야? 시골 사냐? 시골은 지금 많이 덥다던데. 어디 다들 살아? 몇 도야? 열일이. 난 처음 보고. 김인숙이 얘도 좀 컨츄리하네. 박지연이 남자친구랑 놀러왔어요. 여자 이름이 박지연이야? 임마 갈아치워라. 최남순이 51. <laughs> 이태훈. 이태훈 보자. 남잔데 야, 사진이 멀쩡하다. 보통 내 팬들은, 내 방송 본 사람들은 사진이 없든지 조금 안드로메다 가 있는 사람들인데 멀쩡한 사람들 별로 없어. 내 방송 본 사람들은 멀쩡한 사람 별로 없어. 근데 사진이 멀쩡하다. 이태훈이. 이게 니 진짜냐? 멀쩡해 보이는데? 모르지. 겉은 멀쩡하고 속은 괴물일 수도 있지. 김다빈이 이름이 예쁘네. 다빈. 나이가 젊을 것 같다. 다빈이는. 김인숙. 인숙은 어때요? 그것도 나이 많은 사람이지. 너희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준 것 같네. 인숙이. 갈아치워라. 베라베는 수원. 수원은 살기 안 좋아. 교통도 불편하고 너무 시끄러. 수원. 아우, 내가 수원에서 차를 몇 번 막혔어. 나 수원은 싫어해. 수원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동네가 너무 막혀. 너무 많아 사람이. 이태훈, 충남 예산 홍성의 온도는 아프리카입니다.
박지연이 남자친구가 운전하는 거 피곤한데 가던 길에 자전거 데이트 하자고 해서 화내네요. 그야 좀 해. 그 새끼다 까다로운 새끼다. 데이트라는 것을 자꾸 의미를 두지 마. 그냥 막 연애라는 것은 그냥 길 가다가 벤치에 앉아서 가만히 하늘을 보든 구름을 보든 같이 노래를 부든 같이 하모니카를 부든. 나는 옛날에 연애할 때 연애라는 게 딱히 없었어. 그냥 하모니카도 불러주고 같이 피리도 부고 앞에서 나무 밑에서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막 그냥 자유롭게 해. 자꾸 뭐에 틀에 막 맞춰서 뭘 맛있는 건 먹어 가야 되고 자꾸 그 고정관념에 그 얼마나 힘드냐. 응? 숨 막히는 연애, 거지 같은 연애. 외국 사람들은 몰라. 지금 모르겠어. 옛날에 저기 유럽, 미국 그런 사람들은 그 호수에, 물론 이제 대한민국은 한강이나 뭐 있지만 그냥 호수에 가만히 앉아서 대화 나누고 시도 쓰고 비행기도 날리고 그렇게 너희도 또 배드민턴도 치고 같이 공차기도 하고 몸을 움직이고 정서적으로 시도 한번 써보고 끝말잇기도 하고 그 낭만적으로 연애를 하려고 해. 자꾸 뭐에 감투를 쓰고 뭘 해야 한다, 뭘 줘야 한다, 뭘 받아 먹어야 된다. 그 정신병 걸려. 사랑은 정서를 만져주고 편안해야 돼. 매이면 안 돼. 불편하다. 그건 니 짝 아니야. 자꾸 불편하고 괴롭고. <clears throat> 윤깡이 아무거나 오늘 내가 좀 고민 상담들 해줄 테니 고민들 좀 해봐. 윤깡, 너 처음 본다. 저는 늘 자신감이 없고 위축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신문이나 책이나 네가 시나 네가 평소에 했던 성경책이든지 그거 딱 읽고 큰 목소리를 내봐. 큰 목소리, 아니 크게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가령 책이 있다. 내 말대로 해봐. 딱 책을 이렇게 내가 니한테 두 가지를 딱 책이 있다. 딱 책을 자, 책이 딱 읽었다. 딱 책을 딱 들고 그들에게 있어서 설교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요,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요, 심각하고 어렵고 순교하는 일이었다. 그들은 자기 세대를 향해 한 말을 자신에게 적용했고, 그리하여 하나님을 향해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를 태 안에 품었다. 이렇게 힘있게 해봐. 그리고 그렇게 책 읽는 연습을 많이 해. 많이 해. 그렇게도 하고, 또 개인적으로 이제 네가 이렇게 말을 할 때, 친구들하고 말할 때, 엄마하고 말할 때 이렇게 전화로 그걸 녹취를 해. 녹음을 해. 그걸 듣고 그렇게 해봐. 알았지?
그렇게 하면서 말부터 바꿔봐. 네 말이 바꾸면 이게 자각이 돼. 아, 나도 이렇게 말을 하니까 또 그리고 딴 사람들이 야, 네 목소리가 바뀌었다, 힘이 생겼다, 그렇게 하면서 자신감이 생겨. 이 새끼야. 하나 들어 까고 까고 해. 등신 쪼다같이 사지 말고 이 좋은 세월. 이다빈, 저는 몇 살일까요? 넌 30대 밑이야. 연애대장님, 럽센트 어플 요즘에 알바녀들 너무 많아요. 아, 그거 럽센트 나 이제 버렸다. 내가 그거 폐업했고 다른 사람들이 한다. 럽센트 이제 내 안 한다. 럽센트를 이제 안 한다. 알바녀가 많이 생기고 그것은 이제 그걸 가지고 간 사람들이, 아, 큰일 났네. 내 이름을 더럽히겠다. 아씨, 어쩌지? 큰일 났네. 예전에 럽센트 광고 달린 것들 전부 다 삭제할까? 아이씨. 아무튼 야, 탓해라. 자, 롬롬이 요즘 첫 연애 중 대학생 커플이에요. 대장님 조언대로 스킨십 안하고 일주일에 2번씩 만나며 3개월째 사귀고 있답니다. 근데 남친의 딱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통화를 3개월 동안 1시간도 안 했어요. 매일 카톡은 1시간이나 2시간에 한 번씩 하지만 이게 너무, 아우, 야, 말 좀 짧게 해! 야, 새끼야, 롬놈아, 너 옛날에도 등신 연애짓 하대. 요구를 해. 요구해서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만해. 3개월 동안 1시간 동안 통화를 안 했다는 것이 무슨 소리냐? 뭔 거지 같은 소리 하고 있냐, 임마. 장애인 등신하고, 아, 일단 또 장애인하고 또 지지라질할래. 그 무슨 정신적 장애인하고 만나냐, 이 새끼야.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남자친구가 전문직 시험 합격하고 반년 만에 다시 찾아와서 계속 같이 가고 싶대요.
예전에 남편이 공부할 때 연락 문제로 다투고 만년 동안 서로 연락 안 했거든요. 남편이 지금도 좋은 건 사실이고요. 그럼 계속 좀 만나봐. 우아하고 정상적이고 좋은 남자 별로 없다. 만들어 가는 거지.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고 그런 도라이만 아니면 만들어 가야 돼. 롬롬이 남친이 스킨십을 너무 강하게 하라고. 그건 마 네가 너를 지키고 너를 소중하게 여긴다면 하지마. 섹스를 하는 게 아니야. 섹스란 것은 결혼하고 나서 애 놓을 때만 하는 거지. 이 새끼들아. 너 섹스가 뭔 줄 아냐? 입 아프다. 썸남이 성격이 별로고 허세 심하고 자기한테 맞추라는 식인데 제가 성격 맞춰주면서 어정으로라도 남겨두는 게 좋을까요? 만나지 마라. 시작이 별로면, 시작이 별론데 나중에 좋을 것 같냐? 시작이 별로면 나중은 더 더럽다. 고마해라. 항상 싸울 때 화가 조절이 안 돼요. 다 받아주는 남자를 찾기보다는 제가 변하겠죠. 당연하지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네가 그걸 안 고치면 네 자식한테 그대로 물러간다. 이 새끼야. 어디서 부모한테 더러운 걸 배워가지고, 씨. 네가 그걸 고치려면 항상 그걸 인정해. 아, 네가 정확하게 너를 잘 분석을 해봐. 내가 어떨 때 화를 내고 어떤 상태일 때 화를 내고 잘 분석해. 그걸 항상 머리에 염두에 둔 상태에서 생활을 해봐. 알겠냐? 심호흡도 많이 하고 운동도 많이 하고, 알겠냐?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것은 너를 항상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벗어나. 항상 화가 차게 하는 그 환경에서, 알겠냐? 남자친구가 싫어서 화내는 것이 아니라 네가 너를 옥죄고 너를 괴롭히고 너를 항상 화내게 하는 그 환경에서 그것에서 네가 벗어나지 않으면 어떤 그 남자친구한테 그 분출을 그 남자친구한테 앞으로도 계속 하게 될 것이다. 왜냐면 만만하거든. 알겠냐? 넌 남자친구를 화장실로 지금 쓰고 있는 거야.
자, 고마하자. 아우, 힘들다. 이제는 지쳤어. 길게 못하겠다. 자, 노래 한 곡 부르고 마치자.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. 아니, 아, 가사 까먹었다. 아, 큰일 났네. 자, 다음에 또 보자. 간다. 안녕.